서울 구로구 현장 영상 함께 볼까요? 주차 좋고 위치도 좋고 구조 좋은 투룸 현장입니다. 이억대로 만나보세요. 가전 풀옵션, 안방 크기 정말 좋습니다. 서울에서 만나보기 힘든 사이즈입니다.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몸만 오시면 됩니다. 아주 가까운 역세권은 아니지만 버스 정류장이 내 집 앞에 바로 위치되어 있습니다. 가산 디지털역과 구로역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집 주변에 아주 큰 대학병원도 위치되어 있어서요. 우리 어르신 분들 살기에도 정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대출 상담 언제나 열려 있어요. 내 집 마련은 집판다와 함께 해보세요.